제 방이 어디예요? 어디 있는지 몰라요.
나 어리고 나 작아도 하나님 자녀, 온 세상을 품으시는 아버지처럼 모든 민족 모든 사람 구원하도록 그 말씀을 더 큰 새를 품고 자라요. 그 말씀을 저 큰 새를 품고 자라요. 한번 따라합니다. 나 어리고 나 작아도 하나님 자녀, 온 세상을 품으시는 아버지처럼 모든 민족 모든 사람 구원하도록 그 말씀을 저 큰 새를 품고 자라요. 그 말씀을 저 큰 새를 품고 자라요. 박수 치면서 우리 오직 성령을 찬양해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내게 임했네. 내가 완전히 변했어. 하나님 능력으로 살 거야. 주님을 증거할 거야. 오직 성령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자, 오늘 말씀, 성경학교 말씀 들으면 이 찬양이 더욱더욱 우리 마음속에 와닿을 거예요. 성령님이 늘 함께 이 예배 가운데도 우리 삶 가운데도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송 부르고 기도 준비할게요. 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눈 감고 한 번 더 찬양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함으로 예배드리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할게요. 생명의 주님, 코로나19가 다시 확산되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치유해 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가정에서 드려질 때 하나님이 찾아가 주셔서 그 마음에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에서도 가정에서 드리지만 부모님과 함께 즐겁고 따뜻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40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오늘 설교 말씀은 한 생명을 위하여. 자, 따라서 집에서도 한번 외쳐봅시다. 시작. 한 생명을 위하여. 네. 말씀 듣겠습니다. 불이야, 불이야, 불이 났어요. 불이 났네. 어디서 불이 난 거지? 소방관 아저씨는 어디 있을까? 소방관 아저씨 찾아와야 되는데. 친구들 빨리 피해요. 불이 왔어요. 불이 났어. 빨리 피해. 아, 힘들다. 불이 났는데 우리 친구들 안 무서웠어요? 목사님은 너무 무서웠어요. 소방관 아저씨가 빨리 올 줄 알았더니 너무 멀리 있었나? 출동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왜 목사님이 소방관 아저씨 이야기를 했을까? 아는 친구 있나요? 우리는 영적인 소방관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그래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존경받는, 그냥 아니고 가장 존경하는 직업 중에 하나가 뭔지 알아요? 바로 오늘 소방관 아저씨예요. 소방관 아저씨. 한 건물에 불이 났어요. 모든 사람들은 불을 피하려고 밖으로 나오죠. 근데 유일하게 소방관 아저씨는 그 건물 안으로 뛰어들어가는 사람. 대단하죠?
소방관 아저씨. 정말 그래서 존경받는 거예요. 그래서 뛰어 들어가는데 왜 뛰어 들어가요? 불을 끄기 위해서 들어가기도 하지만 그 안에, 그 건물 안에 남아있는 사람을 구출하려고, 구원하려고, 구해주려고. 불을 끄는 것도 끄는 거지만 그 안에 남아있는 사람이 있나 없나 보고 있으면 구출해내려고, 구해주려고 그 건물 안으로, 그 거센 불길 속으로 뛰어드는 소방관. 생명의 위협에 닥쳐있는 그 사람들을 구하는 사람이 바로 뭐? 소방관. 소방관 아저씨예요. 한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뛰어들어가는 거죠. 자, 우리는 맞아요. 하늘나라의 소방관. 따라서 해봐요. 하늘나라의 소방관. 나는 하늘나라의 소방관인 거예요. 왜? 우리 친구, 우리 가족, 엄마, 아빠 구하는 그 생명을 예수님께 인도하는 그 생명을 구원하는 소방관이라는 거죠. 우리의 사명, 지난주에도 성경학교 때 배웠죠. 사명, 해야 되는 일, 꼭 해야 되는 것. 한 생명을 구원하는 일. 자, 오늘 말씀에는 안드레라는 사람이 나와요. 그 말하기 전에, 자, 이게 뭐예요? 스마트폰. 우리 친구들 스마트폰 다 가지고 있죠? 아, 없는 친구도 있죠. 같이 어리거나 아직 좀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 가거나 하면 안전을 위해서 부모님들이 사주죠. 우리 엄마 아빠가 스마트폰 사줄게 하면 싫어하는 친구 있어요? 당연히 없을 거예요. 당연히, 당연히 갖고 싶죠. 우리 부모님이 최신형으로다가 막 아이폰, 갤럭시 22 나왔던가? 하여튼 최신형으로다가 스마트폰 사주신다면 우리는 엄청나게 기분이 좋겠죠. 그러면 사줬어요. 학교에 가서 뭐 할 거예요? 자랑하죠. 야, 나 스마트폰 생겼어. 최신형이야. 옛날 거 아니고 최신형으로 우리 엄마 아빠가 사줬어. 왜? 왜 자랑을 하는 거야? 왜? 좋으니까. 최신형이니까 남이 안 갖고 있으니까. 그 스마트폰이 자랑할 만한 물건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리는 친구들에게 자랑을 하는 거예요.
누구나 좋은 것이 생기면 막 자랑하고 싶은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스마트폰이 생기면 자랑하고 싶다라는 거죠. 자, 오늘 본문 속에 예수님을 자랑한 안드레, 따라하세요. 안드레. 네, 안드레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누굴까? 자, 40절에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 아멘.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 그 사람이 바로 안드레래요. 안드레가 너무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을 진심으로 만나서 우리 형제, 내 형 베드로에게 가서 예수님을 막 자랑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신이 나서 베드로에게 달려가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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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예수님, 메시아를 내가 만났어. 형, 같이 가보자. 같이 가자. 이렇게 신이 나서 베드로가 안드레의 말을 듣고 베드로가 안드레를 따라와서 예수님을 만나게 됐어요. 예수님의 제자가 몇 명이죠? 와, 역시 12명. 12명. 12명의 제자 중에 가장 유명했던 제자가 누굴까요? 유명한. 네, 안드레의 형 베드로예요. 베드로. 베드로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게 됐어요? 오늘 말씀 속에 안드레, 그 동생 안드레가 가서 예수님을 전해준 거예요. 자랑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죠. 그래서 유명한 제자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바로 동생 안드레의 자랑, 소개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죠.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님은 어떤 존재예요? 자랑할 만한 분인가요? 자랑할 만한 분인가요? 스마트폰 최신형 생겨서 친구한테 막 자랑하듯이 우리 예수님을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자랑하고 싶어요? 또 40절 저 본문을 보면 안드레라는 사람도 누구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게 됐다고 했나요? 말씀 속에. 네, 세례 요한. 요한의 말을 듣고 안드레도 혼자 예수님을 알게 되고 믿은 게 아니에요. 바로 누군가. 바로 오늘은 요한을 통해서 안드레는 예수님을 믿게 되고 또 베드로는 안드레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중요한 사실이에요. 안드레와 베드로 두 사람 모두 스스로 예수님을 찾아오면 좋겠죠. 하지만 스스로가 아니라 어떻게? 누군가의 소개로, 자랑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어요? 어떻게 교회에 나오게 됐어요? 혼자 나왔다. 당연히 있을 수 있죠. 친구 통해서 왔다. 부모님 통해서 어쩔 수 없이 왔다. 있을 수 있어요. 다. 그러나 오늘 말씀 속에 누군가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고 교회에 오게 되고 예수님을 소식을 소개를 받아서 교회에 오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복음, 예수님의 말씀, 그 말씀은 바로 전하는 사람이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듯이 예수님을 전하듯이 복음은 항상 전하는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바로 그 전하는 사람, 전도자라는 것이죠. 로마서 10장 14절의 말씀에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꼭 복음은, 예수님의 말씀은 누군가 전하는 사람이 꼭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 속에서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 친구들이 친구들에게, 가족에게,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예수님을 전하지 않으면 그 친구는, 그 엄마, 아빠는, 할머니, 할아버지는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전도의 의미가 뭘까요? 전도의 의미. 전도는 단순히 친구를 데려오는 것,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전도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친구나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 동생, 그 사람들을 구원하는 도구. 내 마음에 믿으면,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믿으면 거기까지 믿을 수 있게 전하는 거예요. 옆에서 도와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고 싶고 자랑하고 싶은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전하는 그 사명을 잘 해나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앞에서도 말했죠. 소방관 출동했어요. 불이 났어요. 그 위험한 불길 속으로 뛰어들어 한 생명을 구원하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 친구들, 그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자랑하는, 그래서 그 한 생명을 구원하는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할게요. 생명의 주님, 감사해요. 우리의 한 생명 한 생명을 사랑해 주시고 안아주시는 그 예수님 너무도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코로나19로 인해서 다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게 됐어요. 그 드리는 그 순간순간 그 가정 가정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안전하게 부모님과 함께 잘 지내다가 다시 교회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는 영적인 소방관임을 잊지 않고 불길 속으로 뛰어들어서 한 생명을 구하는 그 소방관 아저씨처럼 우리도 내 주변의 친구들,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내 동생에게 예수님을 전하면서 그 한 생명을 위해 그 한 생명을 구하려고 노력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코로나19로 인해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함으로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잡으러 왔는데 아무도 없네. 무섭죠? 나를 좀 잡아가 주세요 하는 친구 있나요? 제가 온 이유는 광고를 하려고요. 우리 친구들 코로나19로 인해서 안전하게 집에서 예배 드리는 친구들 너무 고마워요. 앞으로 한 2주 동안은 일단 이렇게 온라인으로 친구들 만나야 될 것 같아요. 가정에서 잘 부모님과 함께 예배 드리고 나중에도 교회에서 봐요. 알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성경학교는 이제 1주차 했는데 9월 13일 일단 예정으로 연기됐어요. 계속 이어서 할 거예요. 걱정하지 말고요. 재미있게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기도 많이 해주고요. 자, 가정에서 2부로 활동을 할 수 있는 거를 목사님 생각해봤는데 종이 비행기 날리는 걸 해보려고 해요. A4 흰 종이 아니면 색깔 있는 종이도 상관없는데 목사님이 영상을 하나 같이 보낼 거예요. 비행기 일반 그냥 단순한 비행기 말고 나비처럼 잘 나를 수 있는 비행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영상 참고하면서 부모님과 함께 종이 비행기 만들기 전에 내가 예수님을 자랑하고 싶은 이야기, 예수님은 이런 분이에요. 감사해요. 나는 누구에게 이 소식을 전할 거예요. 나는 내 동생 누구, 나는 우리 엄마 아빠에게 예수님을 전할 거예요. 이렇게 적어보고 종이 비행기를 날려보는, 만들어서 날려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거예요. 알았죠? 네. 집에서 잘 해서 인증샷 밴드에 올려주고 목사님이나 선생님들한테 보내줘요. 아니면 그러면 선물 있어요. 선물 줄 거예요. 알았죠? 인증샷 꼭 종이 비행기 만들어서 만들기 전에 뭐 하라고? 그게 중요해요. 오늘 말씀처럼 나는 예수님을 자랑하는 사람인데 난 내 친구 누구에게 이렇게 적어서 비행기를 만들어 보고 날려보고 그런 것을 인증샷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에게 보내주기. 오케이? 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